안녕하세요. 출발 부동산 여행의 정준모 중개사입니다. 네, 오늘은 향동에 위치한 한일미디어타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여기 한일미디어타워는 업무용 건물입니다. 1층과 2층은 근린생활시설, 즉 상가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3층부터 15층까지 사무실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 사무실에는 일반 소호 사무실도 같이 형성이 됩니다. 요즘에 개인적인 유튜버들도 많이 형성이 되지만은 전문적인 유튜버 분들도 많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년퇴직을 하시고 또 사업을 하시기 위해서 사무실을 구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런 분들이 일반 사무실을 구하기에는 자금적인 부담이 너무 크기 때문에 소호 사무실을 찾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소호 사무실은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저렴한 분양가와 저렴한 임대가를 형성할 수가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촬영한다고 하더라도 장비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일반 분들은 영상 촬영할 때 이것저것 이제 장비를 사게 되면서 자금적으로 부담을 줄 수가 있는데요. 여기 이 한일미디어타워에는 커뮤니티 시설에 영상 촬영 시설과 영상 편집 시설을 같이 넣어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영상 장비나 편집 시설을 사지 않아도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공동으로 사용하는 거고 어떤 시설이 들어가는지는 아직까지 확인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이런 장비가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여기에 입주하시는 분들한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일반 사무실, 소호 사무실 말고요. 일반 사무실 분양받으신 분들한테는 10년 동안 임대 보증을 하면서 임대를 놔준다는 조건을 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사무실을 구하신 분들한테도 공실 염려가 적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지도하고 평면도를 보면서 설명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일미디어타워는 향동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향동은 여기 수색증산 뉴타운과 그리고 아래쪽으로 상암 DMC 그리고 덕은지구의 바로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 향동지구입니다. 이 향동지구 안에서도 상업지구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요. 그 안에서도 한일미디어타워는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위쪽에는 중흥 S클래스 아파트 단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철은 여기나 이쪽에 뚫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하철과 거리를 한번 보게 되면요. 이쪽에서 뚫린다고 하면은 대략 한 180m 정도가 위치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지하철이 역사가 생긴다고 하면은 대략 한 130m 정도 거리가 형성이 됩니다. 도보로 아무리 오래 걸린다고 해도 약 3분 정도면은 한일미디어타워에 도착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지하철이 형성이 되어 있진 않은데요. 앞으로 서울에서 서부선이 연장이 되면서 이 향동역을 정차하고 바로 창릉역을 정차하면서 원당역으로 빠져나가게 되는데요. 요번에 창릉 신도시에 GTX-A 노선이 창릉역에 정차한다고 발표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향동역에서 짧게는 한 정거장, 많게는 한 두 정거장 안에 GTX-A 노선을 환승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게 됩니다. 자, 한일미디어타워 개요를 보겠습니다. 덕양구 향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안에서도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면적은 801평, 그리고 연면적은 9624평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업무시설과 근린생활시설이 들어가고요. 지하 5층부터 지상 15층까지 해당이 됩니다. 지하는 대부분 주차장과 관련 이제 관리할 수 있는 시설이 들어가는 거고요. 지상 1층부터 15층까지 상가와 업무시설이 들어가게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상가는 지금 현재 분양가가 책정이 되어 있지 않고요. 업무시설이 어느 정도 분양이 완료가 된 상태에서 상가는 분양을 한다고 하니까는 상가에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업무시설은 498실이 들어가고요. 비즈니스 오피스 그리고 미디어 오피스가 들어갑니다. 주차시설은 249대가 들어가고요. 자, 여기에 미디어 오피스하고 비즈니스 오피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미디어 오피스는 별거 없고요. 소호 사무실이라고 보면 됩니다. 약 3평에서 7평까지 해당되고요. 1인 아니면은 한 2, 3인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면적의 이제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비즈니스 오피스는 그냥 일반 사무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 9평에서 20평까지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 특징은 10년 임대 보장을 줄 수 있다는 계약 조건을 걸 수가 있습니다. 오피스 분양가는 평당 작게는 700에서 크게는 1000만원대까지 형성이 되는데요. 보편적으로 900만원대 형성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은 짝수층에만 들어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홀수층보다는 약간 분양가가 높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특징이 하나가 또 있는데요. 바로 여기 3층입니다. 3층은 현재 오피스로 분양가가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당장은 분양을 안 한다고 합니다. 3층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 가격으로 분양을 받고 상가로 전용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행사에서 협의 중이라고 합니다. 확정이 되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협의가 완료가 되면은 3층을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1, 2층은 확실히 근린생활시설 상가기 때문에 분양가가 높게 책정되는데요. 3층은 저렴한 오피스로 분양받고 나중에 상가로 사용할 수 있다면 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눈여겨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조망 예측도라고 제가 지금 지도 위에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과 평면도를 얹혀봤는데요. 제가 왜 얹혀봤냐면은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남서향을 바라보는데 아래쪽에 다른 건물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얼마나 막힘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얹혀봤습니다. 아래쪽에 DMC 스타허브 플러스가 건물이 들어오는데요. 건물이 대략 이 정도 크기로 들어올 것 같습니다. 이게 정확치는 않아요. 제가 임의적으로 지도를 만든 거라서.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남서향을 바라보는 호실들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막힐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어느 정도가 막힐 수 있는지 예측을 한번 드리고자 여기 지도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는 순전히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중흥 S클래스 출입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1층 상가 입장에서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측을 바라보는 상가 같은 경우에는 향동천을 바라보기 때문에 조망은 상당히 좋을 수가 있는데요. 바로 완전한 서향이기 때문에 채광은 좋지 않을 수가 있고요. 냉난방비는 많이 들 수가 있는데 그 대신 향동천을 바라보기 때문에 조망을 바라보면서 사업을 할 수 있는 이런 상가는 괜찮을 듯 합니다. 자, 1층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위측에 중흥 S클래스가 해당되고요. 바로 아래쪽으로 위치한 상가입니다. 통행로는요, 중흥 S클래스 쪽 통행로 하나, 그리고 향동천 쪽 통행로 하나가 있고요. 1층에는 건물이 약간 나눠져 있습니다. 자, 2층도 근린생활시설이고요. 여기는 통으로 다 연결되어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분양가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근린생활시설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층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업무시설로 분양을 할 거지만은 나중에 잘하면은 상업시설로 전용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갖고 있고요. 이것도 나중에 분양을 할 거기 때문에 분양가가 약간 바뀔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짝수층입니다. 짝수층은요, 커뮤니티 룸이 들어갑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4층과 6층은 이제 촬영시설과 편집시설이 들어간다고 하고요. 이 파란 호실이 소호 사무실이고요. 이 하얀색 부분이 일반 사무실입니다. 일반 사무실 대부분 다 이제 평당 900만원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소호 사무실도 평당 900대 형성이 됩니다. 그런데 이 안쪽에 있는 것들은 창문이 없잖아요. 외부 창문이 없기 때문에 저렴하게 한 700만원대 분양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홀수층입니다. 홀수층은요, 커뮤니티 룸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다 소호 사무실로 들어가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적게는 한 600만원에서 700만원대 분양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700만원대 분양을 하고요. 위에는 900만원대, 평당 900만원대 분양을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800만원에서 900만원대 분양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짝수층이 조금 더 분양가가 세고요. 홀수층이 조금 더 분양가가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한 분양가를 원하신다면 홀수층을 찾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 물론 높은 층으로 올라갈수록 상대적으로 분양가는 조금 조금씩 상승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향동에 위치한 한일미디어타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 한일미디어타워의 특징은 아무래도 소호 사무실인 것 같습니다. 주변에 소호 사무실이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작은 사무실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영상을 많이 촬영하신 분들한테 메리트가 있는 사무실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방송장비 그리고 편집 시설도 설치를 해준다고 하니 편리한 커뮤니티 시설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적게는 1억대부터 많게는 2억대까지 분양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적은 돈으로 투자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일반 오피스도 10년 임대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공실 염려가 없다는 것이 큰 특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한일미디어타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출발부동산여행에 연락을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